안녕하세요. 정식인증 등록업체 치타티켓입니다. 요즘 신용카드 사용이 대중화되어서 현금으로 비상금을 마련하는 경우는 대부분 없는데요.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현금 사용이 꼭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. 이럴 경우 급하게 대출을 알아보거나 지인들에게 어렵게 부탁하여 마련하게 됩니다. 요즘 금리도 높고 신용도 하락 문제로 대출받기에는 부담스럽고 지인들에게 눈치 보며 금전적인 얘기를 꺼내기도 무척이나 어려운데요. 단 오 분이면 비상금 마련이 가능한 방법이 있습니다. 바로 휴대폰 소액결제 현금화를 이용하는 방법인데요. 본인 명의로 된 휴대폰만 있다면 각 통신사에서 제공하는 휴대폰 소액결제 서비스로 상품권이나 다양한 물품을 구매한 뒤 상품권 매입 전문업체에 판매하게 되면 약 오 분 만에 비상금 마련이 가능합니다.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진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급하게 소액으로 현금 마련이 꼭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. 단순히 휴대폰 소액결제로 구매한 상품권을 되파는 방식이기 때문에 지금같이 고금리 시대에 이자를 내야 할 필요도 어려운 심사 과정과 개인 신용도에 영향을 미치는 대출을 받지 않아도 됩니다. 이렇게 사용한 금액은 다음 달 휴대폰 요금에 합산 부과돼서 통신요금과 함께 납부하기만 하면 되는 것이죠. 단순히 본인이 구매한 상품권을 중고 사이트가 아닌 상품권 매입 정식 등록업체를 통해 판매를 해 시간과 가격 모두 잡을 수 있는 거래 과정이어서 법적으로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고 상황에 따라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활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많은 분들이 이용 중이십니다. 하단의 고정 댓글 또는 공식 홈페이지 링크를 통하여 문의 주시면 전문 상담사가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언제든 십 일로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 고정 댓글을 통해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